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키작은 삭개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 십 절이에요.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외톨이 세리장 삭개오는 항상 혼자였어요. 여리고 거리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삭개오가 거리를 걷고 있지만 키가 작아 잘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삭개오를 보자마자 수군거렸어요. 여리고는 그 당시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었어요. 삭개오도 여리고에 살았어요. 삭개오는 로마를 위해 세금을 걷는 세리장이었죠. 그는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지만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보다 세금을 더 많이 받아 자기 배를 불렸기 때문에 모두가 그를 죄인이라고 불렀어요. 어떤 아저씨는 삭개오를 보자 콧방귀를 꼈어요. 쳇, 저 탐욕스러운 삭개오 때문에 우리만 더 힘들지. 또 다른 아주머니도 속삭이며 말했어요. 맞아요? 돈은 많지만 저렇게 외롭게 사는 걸 보니 불쌍하기도 하고 친구도 없을 거예요. 삭개오는 이 소리를 듣고 어깨가 축 처졌어요. 슬픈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어요. 나는 돈이 많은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하고 외로울까? 삭개오의 마음은 늘 가난하고 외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온 마을이 흥분할 만한 소식이 들려왔어요. 사람들이 신이 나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오신대. 병도 고치시고 놀라운 말씀을 전하시는 그 예수님이 여리고 성에 오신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광장으로 모였어요. 광장 한가운데 무화과 나무가 있어요. 많은 인파가 예수님을 보러 몰려들었고 삭개오도 그 틈에서 예수님을 보려 애를 썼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꼭 한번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자신 같은 죄인도 사랑하신다는 소문이 삭개오의 마음을 두드렸기 때문이죠. 그는 예수님을 보려고 사람들 틈으로 달려갔어요. 삭개오는 사람들 틈에서 콩콩 뛰며 안타까운 목소리로 에잇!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도무지 예수님 얼굴을 볼 수가 없잖아. 키가 작은 게 이렇게 서러울 수가. 그때 삭개오의 눈에 돌무화과나무 한 그루가 들어왔어요. 그는 체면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옷이 더러워지는 것도 잊은 채 나무 위로 낑낑 올라갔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모습을 내려다보려고 말이죠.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가 나뭇가지 사이에 숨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드디어 예수님과 수많은 무리가 나무 아래로 다가왔어요. 삭개오는 숨을 죽이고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걸음을 멈추시더니 그가 숨어있는 나무 위를 올려다보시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환한 미소와 다정한 목소리로 삭개오야 부르셨어요. 삭개오는 너무 놀라 대답했어요. 네? 그리고 생각했어요. 오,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시지? 예수님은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속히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꼭 네 집에서 머물러야 하겠다. 삭개오가 너무 기뻐서 나무에서 후다닥 내려왔어요.
그는 예수님을 기쁘게 자기 집으로 안내했어요. 삭개오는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며, 아, 예수님, 네, 네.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지요. 삭개오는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갔어요. 하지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다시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무리 중 한 아주머니가 어, 휴, 저 예수님 좀 봐. 죄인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다니. 무리 중 또 다른 아저씨는 예수님은 왜 하필 저런 나쁜 세리 집에 가시는 걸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네. 삭개오의 집 안에는 예수님과 삭개오가 함께 있었어요. 무리들의 수군거림이 밖에서 들렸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비난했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의 따뜻한 시선과 사랑 앞에서 마음이 완전히 변했어요. 그는 지금까지의 잘못을 뉘우치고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삭개오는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께 고백했어요. 주님, 제가 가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다른 사람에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가장 소중했던 재산까지 모두 내어놓겠다는 삭개오의 고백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나는 잃어버렸던 사람을 찾아 구원하려고 세상에 온 것이다. 키가 작아서 외톨이였고 죄인이라 불렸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요. 삭개오는 감사와 기쁨이 얼굴에 가득했어요. 참된 회개는 말뿐이 아니라 잘못된 삶을 반성하고 행동으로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구원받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